예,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 동구의 김종훈 의원입니다. 앞에 보시다시피 여야를 떠나서 울산에 있는 의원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함께 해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한 이유는 금융감독원 울산 지원 설치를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금융감독관 관련해서는 많은 민원들이 있기도 하고 업무 처리와 신속성을 위해서 울산 지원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시민들의 요구에 의해서 함께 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함께 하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울산 국회의원단 협의회 회장을 맡고 계신 정갑윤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박맹우 자한당 우리 사무총장이시기도 하고 남구을 우리 박맹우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남구갑에 계신 이채익 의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 울주군 의회 울주군 의원이신 강길부 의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 울산 북구 의원이신 이상은 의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먼저 그럼 모두 발언으로 우리 협의회 회장이신 정갑윤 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금융감독원 울산 분원 설치 촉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울산이 광역시로 승격된 지 22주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울산에는 공공서비스 인프라가 열악합니다. 광역시 중 유일하게 울산에 설치되어 있지 않는 공적기관은 여러 분야에 걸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금융 분야입니다. IMF도 비껴갔던 울산은 지금 경제적 최대 위기를 맞이하면서 기업에서부터 소상공인에 이르기까지 금융 관련 서비스 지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또한 보이스피싱 피해는 제주에 이어 울산이 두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등 금융 분야의 공적 보호가 필요합니다. 울산의 기업들과 소상공인들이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시민들의 금융 안정 보호 강화를 위해 광역시 중 유일하게 없는 금융감독원 지원은 반드시 설치되어야 함을 강조하며 울산 지역 국회의원 협의회는 초당적으로 의견을 모아 정부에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바로 이어서 산의 중요성과 또 절박성을 담아서 울산 시민의 마음을 담아서 급히 올라오셨습니다. 송철호 울산시장님께서 우리 금융감독원 울산 지원 설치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울산 지역 출신 국회의원님들께 시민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울산의 경제적 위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위기에 빠진 울산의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서는 금융 기능의 보강이 필수적입니다. 울산의 광역시 중 울산에만 없는 금융감독원 울산 지원 설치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바로 이어서 우리 참석하신 의원님들의 말씀을 짧게 짧게 이렇게 한 말씀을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명우 의원님부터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예, 예. 우리 혹시 이채희 의원님, 예, 강길부 의원님, 예, 괜찮습니까? 이상헌 의원님. 예, 다들 같은 마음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금융감독 울산 지원 설치에 관한 논의가 지금 시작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울산 지역 의원 전체와 또 울산광역시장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촉구하고 또 설치를 요구하는 것인지 그것을 제대로 담아서 반드시 이 부분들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하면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